겨울마다 어깨가 아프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철이 되면 어깨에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두터운 외투를 걸칠 경우 어깨의 하중이 더 많이 가해져 뻐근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깨 결림이 느껴지면 일시적인 통증으로 생각해 파스를 붙이거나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잘못 방치하면 다양한 어깨 질환으로 불편한 일상생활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십견, 회전근개파열, 석회성 건염은 어깨 3대 질환인데요. 평상시 스트레칭과 운동에 소홀했을 때 질환 발생 가능성이 더욱 올라갑니다. 만약 외부의 충격을 받지 않았음에도 어깨에 통증이 발생하거나 어깨 가동 범위에 제한을 받는 경우 척추 관절 중점병원 연세바로척병원을 방문해주세요. 끝으로 어깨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적절한 운동을 진행하고 두터운 옷을 입고 돌아다녔다면 귀가 후 결린 부위를 온찜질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과 충분한 보온 유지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척추 관절을 바로바로 척척 연세바로척병원이었습니다.